KDA.
이것도 지금 또 터진 거죠, 이거 감자.
터진 거 같긴 한데 한 명 들어갔다 나갔다 계속 반복해서 그런 것 같아요.
<clears throat>
저거 100% 한국인인데? 아니네? 와, 진짜 혼모노 새끼였어.
왜요?
아닌데? 동남아시아인데? 지금 서버 어디에요? 조닝님?
저요?
네.
저 방장이 아닌데.
파장은 저지만 어딘지 몰라요.
여기 동남아예요, 여기.
저도 몰라요.
베트남 새끼 지금 막 캐시미아 오레노 나마에와 막 이지랄하면서 이지랄하는데?
원래 동남아 좀 일본 좋아하잖아요, 애니.
쟤네들 일제강점기 때 많이 당한 놈들인데 왜 좋아하지? 하긴 우리도 좋아하지만. 아, 여기는 너무.
평화주의자 나타났다. 멸치 조심해야겠다.
<laughs> 오타쿠 머스트 다이 해놓고 지질이야. 아, 지 그거 트위치 광고하는구나.
음.
어그리 동이야.
오타쿠
<laughs> 미친 새끼. 일본이나 중국이나 한국이나 거의 또이또이다 이지랄하는데. 아까 그 캐시미아오 걔가 동의 이지랄하는데. 왜 한국은 없죠?
응? 아, 걔네들 아니에요? 사토무라?
네?
어? 그러네.
전판 걔네들 같은데?
이분 딴 분이 100핑이야.
딴 분 두 명이.
아, 왜 내가 100이야 도대체?
100은 유지되어야 함.
10장?
오한마로 미라 거울 깰 수 있어요?
아니요.
안 될 거예요.
아, 왜 못 깨는 게 많아요.
아니, 머리통만 깰 수 있으면 되죠.
아, 나무만 깰 수 있는 망치가 어딨어.
하오니마.
왜 저희한테 욕하죠?
뭐야? 하오니마가 요거 아닌데?
이거 <laughs>
왜 저희한테 욕을 하는 거죠?
저거요.
저거 밴이다.
신고하세요.
신고해.
바로 하세요.
저 C 어쩌고 저쩌고요?
신고해요. 네, C.
예.
저거는 이제 사토마루
저것도 밴해.
저 실시간으로 나갈걸요, 저거?
멍청하네.
S 모시기. 사토, 얘도 오타쿠네. <clears throat>
다크도 다 죽여야 됨.
좋은 오타쿠는 죽은 오타쿠뿐입니다.
어, 어, 오, 뭐야, 뭐 진짠가?
존나 웃기네.
오, 진짜 나갔어요.
네, 괜찮네요.
오, 잠깐.
네, 이거
네, 아, 영구정구 며칠 참여할 수 없습니다.
나갔어요.
<laughs>
영국?
네, 영구로 썼어요 방금.
예, 방금 떴어요.
방.
아,
오, 방금, 오, 진짜, 진짜 되네요.
아, 우리가 보냈다.
네.